다음은 오십칠 주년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또 총재님 시간입니다. 총재님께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원 박진우입니다. 오늘은 우리 국선도가 세상에 나온 지 오십칠 주년을 기념하는 기쁜 자리입니다. 함께 축복해 주십시오. 새봄 만물이 생동하는 사월에 여러분을 모시고 국선도 창립 기념행사를 하게 되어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사랑하는 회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축하하기 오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선도는 상고시대부터 우리 민족의 흥망성쇠를 함께해온 우리 고유의 심신수련법입니다. 우주와 대자연의 기운과 함께 하고자 한 선조님들의 의지와 지혜가 결집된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장구한 역사와 전통을 지닌 우리 민족의 수련법은 삼국시대와 고려시대까지는 하랑도, 풍류로 등의 이름과 선도 이름으로 불리우며 역사로만 전해오며 산중비전으로 명맥을 이어왔으나 스승이신 청산사부님께서 국선도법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다시금 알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사부님을 따라 국선도에 입문하여 산중수련을 접하고 수련법을 전수받았습니다. 세상 누구도 국선도를 알지 못할 때 사부님과 함께 국선도를 전하기 위해 국내 및 해외에서 외공을 시범을 하면서 국선도를 알려왔습니다. 사부님과 함께 미약하게 시작한 우리 국선도는 서울의 작은 수련장을 시작으로 그간 수많은 노력과 헌신으로 결실을 맺어 국내의 많은 지도자와 수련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양색법으로 인정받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창립 반세기를 맞이한 시점에 국선도는 시대의 환경과 변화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의 우리 사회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인해 전국 각지에 학교가 문을 닫고 모든 경제 또한 어려운 실정입니다.
세상은 듣도 보지도 못한 질병인 코로나 팬데믹이 닥쳐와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겪어왔는데, 세계 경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사태까지 겹쳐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 모두가 경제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 항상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수련하고 있는 단전호흡은 사부님이 국선도를 세상에 전할 목적은 하나도 구할 창생, 둘도 구할 창생입니다. 세상은 전쟁과 질병들, 사회적 위기로 그야말로 인류 생존마저 위협받는 혼란한 시기에 오히려 우리 국선도의 존재 이유를 설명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 국선도인은 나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과 가족의 건강을 바탕으로 건강한 사회를 형성하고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구할 창생의 사명을 가슴에 간직하도록 합시다. 국선도 가족 여러분, 우리 국선도는 모든 수련법이 이입이 아닌 행입의 수련입니다. 올곧은 호흡으로 체지 체능하는 것만이 수련의 바른 길이며, 이를 통해 시대적 사명을 다하는 것만이 우리가 지향하는 국선도의 구할 창생입니다. 다시금 우리 각자의 노력과 각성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그간의 노력에 더하여 나 개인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뿐 아니라 사회를 건강하게 하는 한 축이 되도록 더 노력해 혼란의 시기를 헤쳐나가는 지도자의 지도자와 수련생이 되어주십시오. 이것 또한 여러분과 국선도의 인연인 것 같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국선도 오십칠 주년을 빛내주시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 한국무술총연합회 회장님이시고 세계무효태권도 총재님이신 김정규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그냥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국선도 쉰일곱 번째 생일날인데 너무 이렇게 앉아 계시니까 좀 미-, 미안하네. 다 같이 오늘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요 안에 같이 참석하신 분 다 같이 박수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반갑습니다. 에, 오늘 국선도가 쉰일곱 번째 생일을 맞이하면서 반세기 동안에 일단 청산 선사께서 일단 창시해서 지금까지 오랜 역사를 이렇게 유지해오는데, 거기 정점에는 우리 박진우 또 선사께서 여러분과 같이 해왔습니다. 이는 우리 국선도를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호흡 내지 맨손 무술로서의 그 역사의 맥을 유지하는 데는 여기에 계시는 여러 지도자와 또 우리 동호인 여러분이 같이 계심으로써 우리나라의 특수한 단전호흡법인 국선도 무예가 지금까지 자리를 해왔다라고 그렇게 판단합니다. 지난번, 지난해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나라 가까이 있는 중국에서는 많이 그 태극권이라는 것이 대중화돼서 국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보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그 단전호흡법이 다양한 그 이름으로 많이 성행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역사와 또 전통을 유지하면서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단전호흡법으로서의 그 맥을 유지하는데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앞으로 국선도가 여러분 동호인들의 어떤 그 국선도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전 국민 건강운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어, 단전호흡으로서의 발전하기를 바라고, 또 지금 해외에도 우리 국선도 무예가, 아, 보급이 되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의 역량이 발휘해서 전 세계적인 국선도 무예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생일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다 같이 오늘 여러분들이 건강 유지하면서 행복하고 오늘 유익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각지에서 천안, 나주, 전주, 어, 또 여기 서울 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아까 시범, 시연하는 모습을 봤습니다만, 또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 불구하고 그 저도 이제 태권도를 전공했는데 아까 그 하시는 모습들 보니까 굉장히 힘든 동작을 해내는 거 보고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큰 박수로 찬사를 보내면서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유익한 하루 되시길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